인화성이나 발화성의 성질을 띠는 위험물, 방치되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특히 무허가 시설에서의 위험물 안전사고 발생률이 높다고 합니다. 이에 무허가 시설 내 위험물 사고를 미리 예방하기 위한 관련 조례안이 발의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지금 위험물 안전사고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민들의 자발적인 신고 등을 통해 무허가 시설에 대한 상시 감시 체계가 좀 필요하지만 이에 대한 법적, 제도적인 근거가 미비한 상황입니다. 이에 무허가 위험물 저장 취급 행위에 대해 신고하는 부산 시민들에게 신고 포상금을 지급하기 위한 행정적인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부산시의 안전망 강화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으로 어, 이 조례안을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전국 위험물 사고 통계 분석 결과 무허가 위험물 사용으로 인한 사고 발생과 인명피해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안전관리는 관주도의 한시적인 검사로 한정되어 있어서 무허가 위험물에 대한 상시 감시 체계를 마련하여 사고 발생 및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시민들의 자발적인 신고를 통해 시민 안전의식을 향상시키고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고포상위원회는 어, 소방재난본부장을 위원장으로 하고 관련 공무원과 관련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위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신고 건수에 대한 그 지원금은 신고 한 건당 어, 십만 원을 지급하게 되어 있고, 어, 한 분당 일 년에 백만 원이 최대 어, 포상금입니다.
이번 조례안으로 시민들의 관심도 더 중요해졌는데요. 사고 예방과 함께 사회 안전망 강화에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